이 권익위에서 언론의 업무상 비밀 이용 의혹에 대한 입장을 밝힐까 합니다. 그 경기 광주시을 국회의원 임종성입니다. 먼저 더불어민주당 지도부의 탈당 권유에 따라 오늘자로 탈당하겠습니다. 그리고 조속한 시일에 다시 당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이번에 문제가 된 저희 누님 등 지인들의 부동산 투기 의혹에 대해선 이미 지난 삼월 언론에 보도될 때 저와 전혀 관련이 없다는 사실을 여러 차례 밝힌 바 있습니다. 당연히 권익위와 몇몇 언론에서 제기한 업무상 비밀 이용 의혹 역시 전혀 사실이 아님을 분명히 밝혀드립니다. 그럼 문제가 된 경기 광주시 오포읍 고산 이지구 주변 토지거래와 관련해 사실관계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천십팔 년 십일월 제 누나와 지인들이 고산 이지구 주변 약 천구백사십 평을 공동으로 매입한 사실이 있습니다. 저는 이 토지거래에 대해서 이천이십 년 십일월 한 언론 보도를 통해 처음 인지하게 되었습니다. 권익위와 언론에서는 국회의원 신분으로 업무상 취득한 비밀을 이용해 친인척이 토지를 매입한 것 아니냐 하는 의혹을 사실관계 확인 없이 계속해서 제기하고 있습니다. 이에 대해 최근 광주시는 고산 이지구 관련 고시 및 도면에 대해 누구나 알 수 있는 공개된 자료라고 밝혔습니다. 바로 지난 사월 십구일 경기도 광주시의회에서 국민의힘 소속 기초의원이 고산 이지구 주변 토지거래건과 관련해 내부 정보가 이용된 것 아니냐는 의혹을 제기했고, 이에 대해 광주시가 사실관계를 조사해 답변했습니다. 광주시가 밝힌 사실관계는 이렇습니다. 고산 이지구 지구단위 계획은 이천팔 년에 최초 수립, 이천십일 년 일월 주택건설 사업계획 승인 이후 사업 추진이 지연되다가 지난 이천이십 년 삼월 주택건설 사업계획 승인, 이천이십일 년 삼월에 도시관리계획 결정 변경을 거쳐 아파트 착공을 앞두고 있습니다.
이천팔 년 최초 고시 이후 현재까지 사업이 진행되고 있고 이에 따른 관련 내용에 대해 누구나 알 수 있도록 고시 자료 및 지형도면 등 자료를 공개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. 또한 문제가 되고 있는 토지는 고산 이지구 지구단위 계획과는 전혀 상관없는 토지로 행정 절차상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밝혔습니다. 저에게 제기되고 있는 업무상 비밀 이용 의혹에 대해서 이 정도로 정리하겠습니다. 국민권익위는 강제 수사권이 없는 주체로서 사실규명에 한계가 있으므로 해당 의혹을 수사기관이 조사해 줄 것을 요청하면서 경찰 특별수사본부에 자료를 이첩했습니다. 따라서 빠른 시일 내에 철저한 수사가 진행되고 저 역시 성실하게 수사에 협력하며 적극적으로 소명자료를 제출하여 의혹을 해소하고 당으로 떳떳하게 돌아오겠습니다. 진실이 밝혀지는 순간 바로 당으로 복귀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